안녕하세요. 십일월 강서구 소식을 알려드리는 강서 알리미 정화삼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영우장학회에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장학생을 선발합니다. 선발 대상은 가양 일 동, 이 동, 삼 동, 방화 삼 동, 등촌 삼 동, 어, 대학생 십육 명이고 장학금 최대 이백만 원씩 지급이 됩니다. 접수 기간은 십일월 팔일부터 십일월 십칠일이고 신청 방법은 각 주민센터 담당 직원에게 문의받고 신청서를 작성 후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. 선발자 발표는 십일월 중 개별 문자 안내 및 장학회 홈페이지에 공고하고 장학금은 십이월 중 추후 일정을 통보하고 수여됩니다. 기타 문의는 영우장학회 사무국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여행하기 좋은 계절 가을에 강서에서는 다양한 관광 명소를 즐길 수 있는 두루두루 스탬프 투어를 진행합니다. 스탬프 북을 가지고 여덟 곳을 방문해 스탬프를 모두 찍으면 기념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스탬프 배부 장소는 허준박물관, 겸재정선미술관, 궁산 땅굴 역사전시관, 구청 문화체육관이고 완주 기념품 배부 장소는 풍산 땅굴 역사전시관, 구청 문화체육관입니다. 스탬프 도장을 찍을 수 있는 위치는 허준박물관, 허가바위, 양천향교 게시판, 소악루 입구, 궁선, 궁산 땅굴 역사전시관 입구, 겸재정선미술관 입구, 서울식물원 마곡문화관, 호국충원비 앞, 개화산 봉수대 옆 총 여덟 군데에 배치되어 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문화체육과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
마지막 소식입니다. 강서구에서 제칠 기 강서구 아동참여위원회 위원을 모집합니다. 모집 기간은 십일월 십팔일 금요일까지이고 모집 대상은 강서구에 거주하거나 강서구 내 학교에 다니는 만 구 세에서 만 십팔 세 미만 아동과 청소년입니다. 지원 방법은 강서구 홈페이지 및 어린이 구청 공고문 참고하시고 이메일로 접수하시거나 가양도서관 이 층 아동청소년과 아동청소년 친화팀에 우편 또는 방문 접수하시면 됩니다. 주로 강서구 아동 관련 정책 제안과 아동 관련 행사 기획 및 참가와 같은 일을 하고 활동 임기는 이 년입니다. 활동이 끝나면 강서구청장명의 위촉장 수여와 활동 확인서가 발급되고 월 일 회에서 이 회 토요일 오전 열 시에 정기 모임이 있고 특별활동 시 필요에 따라 일정 조율하여 수시 모임을 갖게 됩니다. 자세한 사항은 강서구청 아동청소년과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